드레익스는 American classic, military, British country 스타일을 아주 재밌게 조합한 클래식 기반의 캐주얼 룩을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런던에서 시작된 브랜드이고요. 런던에 한 백여 년이 지난 그 셔츠 공장을 인수하면서 자연스럽게 셔츠와 타이를 매치를 하였고, 거기에 필요한 trouser 등을 생산을 하면서 토탈 브랜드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런던 세빌 로우 스트리트를 가보시면 tailoring house나 브랜드 샵들이 주는 고풍적이고 heritage한 느낌과는 다르게 경쾌한 느낌이 있고, 단조롭고 간결한 가구는 좀 옷을 돋보이게 하고, 군데군데 보이시는 이런 팝 컬러의 아트 피스나 오브제들은 약간 좀 더 세련된 이미지를 연상하게 하는 그런 것들이 이렇게 매장 컨셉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와 스카프를 뽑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드레익스만이 갖고 있는 어떤 그 특유의 컬러감이나 되게 오랜 시간 착용해도 변하지 않는 어떤 품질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전형적인 클래식 아이템들을 재해석해서 고객분들에게 선보이고 있고, 과감한 실험들이 소비자분들에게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코튼 리넨을 blend한 원단으로 투피스 수트 셋업을 많이 저는 입게 되는데, 격식을 좀 차려야 되는 날 타이만 매면 부응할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제가 입은 자켓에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입고 반바지를 입으면 좀 더 캐주얼한 룩을 할 수 있고, 이렇게 되게 여러 방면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서 베스트 아이템으로 뽑고 싶습니다. 개별 아이템으로 봤을 때는 어, 이걸 어떻게 매치해야 되지? 어떻게 스타일링을 해야 되는지 어떤 의문점이 생기거든요. 근데 드레익스에서는 룩북이나 되게 재미있는 스타일링을 통해서 잘 어필을 하고 있는 것 같고, 거의 완벽에 가까운 이 품질이 고가임에도 불구하고 빠르게 품절되는 이유라고 생각이 듭니다. 많은 분들의 사랑과 관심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새롭게 매장을 오픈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올리고 싶고, 그 사랑에 보답하고자 앞으로 더 열심히 서비스하고 노력하겠습니다.